많은 분들이 오늘의 현장을 찾으셨던 이유는 회룡역까지 도보로 3분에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과 제 뒤에 보시는 것처럼 대형 식자재마트, 병원, 학원, 은행 등 주거에 필요한 상업시설들이 골고루 갖춰져 있기 때문에 오늘의 현장을 선택을 하셨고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요, 의정부시 호원동에 있는 회룡역 사거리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회룡역부터 도보 4분 거리 위치한 뒤에 보시는 저 건물입니다. 호원동 하면 의정부에 사시는 분들이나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지역 중에 하나인데요. 주자만이 들어올 수 있는 주차장 공간이 각 세대마다 한 대씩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로프를 통해서 들어오는 넓은 지하 주차 공간에는 경비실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파트 구조의 오늘의 현장을 많이들 선택을 하셨습니다. 오늘의 현장은요, 금액 인하 후 많은 분들이 입주를 하셨는데요. 바로 몇 세대 안 남은 오늘의 집 보러 가시죠. 비밀번호가 몇 번이더라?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우리 집 전실 공간부터 바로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 공간 길쭉하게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 가족분들이 이용하시기에 넉넉한 공간이고요. 신발장은 넉넉하게 4칸 키 큰 장 만들어 드렸습니다. 중간에는 전신 거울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외출하시거나 들어오실 때 옷매무새 한 번씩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신발장 공간 밑으로 띄움 시공되어 있으니까 매일 신는 신발들 편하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집은요, 벽지를 쓰지 않았어요. 벽체와 바닥은 유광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으니까 더러워지면 깨끗하게 걸레로 닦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우리 집 중문은요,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프레임 되어 있는데 실내 공간이 보이지 않아요. 자, 집 보러 오시죠. 오늘의 우리 집은 막힘없는 3룸 아파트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들어오자마자 넓은 거실 공간이 보이고요. 그 반대편에는 전실 옆쪽으로 넓은 주방 공간이 일체형 구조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실 들어오자마자 오른쪽 편은 메인 욕실 1번 방, 반대쪽 공간에 2번 방, 3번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자, 오늘의 우리 집 메인 욕실 공간부터 보실게요. 우리 집은 그냥 아파트네요. 아파트. 메인 욕실 공간 사이즈 넉넉합니다. 해바라기 수전, 일반 샤워기 다 넉넉한 사이즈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 2개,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젠다이 선반도 길쭉하게 되어 있고요. 선반 밑으로 세면대 양변기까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바닥 사이즈 넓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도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우리 집은요, 마감대도 잘 썼고 그냥 아파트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1번 방은 우리 집 안방 공간이에요. 이 타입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방 앞쪽으로 넓은 베란다 공간이 있는 타입입니다. 창가 자리 3250이고요. 이 안쪽에 있는 파우더장부터 벽체까지 붙박이장 시공하시면 되는데요. 무려 사이즈가 3810이나 나와요. 어머님들이 좋아하시는 12자보다도 더 넓은 사이즈로 붙박이장 시공이 가능합니다. 이쪽에 머리를 두시고 널찍하게 침대 공간 놓으시면 되시거든요. 머리 방향도 남쪽 방향이라 정말 좋아요. 안방 공간에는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공기순환기, 소방시설인 스프링클러와 가스탐지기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베란다 공간 보실게요. 와, 막힘이 없습니다. 예, 바람도 솔솔 잘 들어오고요. 위쪽으로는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빨래 널면 정말 잘 마를 것 같아요. 베란다 공간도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되어 있는 위쪽으로는 1등급 보일러 나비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전도 두 벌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앞에 워시타워로 세탁기 건조기 놓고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쪽 공간에도 대지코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공간에도 수납장 공간 만드셔서 넉넉하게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부도장 공간인데요. 상부장과 하부장 넉넉하고요. 돼지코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머님들 화장품 놓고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는 하부도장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반대쪽에는 이렇게 수납 선반 만들어 드렸고요. 옷걸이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안쪽으로는 우리 집 세컨 욕실 공간인데요. 공간 작지 않습니다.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세면대 변기, 일자 선반도 길쭉합니다. 목욕용품 넉넉하게 놓으실 수 있고요. 세컨 욕실 공간에도 수건 많이 들어가는 유리글라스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잔여 세대 중에 제가 오늘의 타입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따라와 보세요. 오늘의 우리 집은 막힘없는 서양 타입인데요. 소파홀에서 바라보는 우리 집 막힘없는 산view, 저희가 어딘지 아세요? 바로 도봉산이에요. 도봉산. 우리 집 거실 공간도 사이즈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왔는데요. 거실 폭은 3700, 5, 6용 소파도 넉넉하게 들어가는 소파 공간은 3530. 우리 집은요, 웬만하면은 벽지 마감 안 했습니다. 거실 공간도 보드 마감 다 돼 있고요. 아트월 공간도 광폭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데요. TV도 85인치 벽걸이 TV 충분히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공간이에요. 거실 전면 환기창은 통창 사이즈로 크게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우리 집 천정 공간도 오물형 천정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다 더 채광 환기 더 신경 쓴 모습이고요. 거실 공간에는 당연히 들어가야 되겠죠. 대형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소파 공간에는 IoT 시스템이 되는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 공기순환기 컨트롤러까지 다 같이 매립 시공되어 있습니다. 잔여 세대 중에 이렇게 뻥 뚫린 서양 타입으로 준비된 세대는 이 집 딱 한 세대거든요. 빨리 오셔야 돼요. 이 벽체 마감은 건축주님의 자부심인데요. 천연 대리석 타일로 벽체 마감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재값 비싼 거 썼단 얘기죠. 자, 2번 방 가보실게요. 우리 집은요, 방마다 다 자녀방 주실 수 있게 사이즈 넉넉하게 나왔는데요. 창가 자리 2700, 벽체 자리도 2750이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우리 집 2번 방에는 이렇게 매립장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을 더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 집 창호도 다 LG 하우시스로 사용을 해드렸고요. 이쪽 공간에 넉넉하게 침대 놔주시고요. 이 공간에도 넓은 책상이나 화장대 놓으셔도 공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3번 방이에요. 3번 방도 2번 방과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창가 자리 2700, 벽체 자리도 넉넉하게 2740. 이 공간도 2번 방처럼 매립장을 짜면 따로 붙박이장 하실 필요 없죠. 넉넉하게 옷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에 넉넉하게 큰 침대 놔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큰 책상 놔주셔도 공간 여유롭게 사용 가능하세요. 우리 집 3번 방에는 이렇게 방음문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채광 환기창이 외벽에 시공되어 있고요. 방음문이기 때문에 실외기 놓으셔도 소음 전혀 안 나요. 아이방 주셔도 좋습니다. 거실과 일체형이 되어 있는 주방 공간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주방 가구도 다 LG 지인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화이트톤의 상부장과 그레이 계통의 하부장도 다 도장 제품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아일랜드 식탁과 주방 상판이 디귿자 구조라서 어머님들 음식 하실 수 있는 주방 동선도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은 단차 시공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의자 집어넣으시고 식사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사각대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위로 식기건조대도 들어가 있네요. 인덕션 3구 들어가 있고요. 식기세척기도 빌트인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놓으실 수 있는 자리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집은 냉장고가 한 대 더 있다 이러시는 분들은 한 번 방이나 베란다 공간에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우리 집 잘 보셨나요? 오늘 소개된 현장은 잔여세대입니다. 1호선 회룡역 도보 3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현장이고요. 아파트 구조의 3룸 타입으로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방 사이즈, 거실 사이즈 정말 만족하게 나왔고요. 잔여세대 중에 특히 오늘의 세대는 거실 창밖으로 보이는 도봉산 뷰가 막힘없이 보이는 타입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자주식으로 시공되어 있는 넓은 지하 주차 공간과 대형 마트, 병원, 학원, 인프라가 잘 갖춰진 오늘의 현장, 저렴하게 분양가는 3억 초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입주금은 4,200만원 있으시면 오늘의 집 구독자님들의 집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을 보고 싶으시면 영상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오늘의 집 안내를 해드리고요. 인근에 있는 비교할 수 있는 현장도 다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